아, 에메랄드. 에메랄드 15개가 있으면 나도 만들겠다.
에메랄드는 좀 그래요.
왜요?
애매해서.
I'm Groot.
뭐야, 밑에 오줌이 있는데요?
응? 뭐가 있어요?
밑에 오줌이 있는데요?
아, 물이에요.
이게 물이라고?
네, 사막 지역 물이라서 그래요.
개끔찍한데?
왜 지형이 사막 지형인가 봐요.
누가 봐도 오줌인데?
아, 물이라니까.
보자, 보자. 나도 볼래.
이 누가 봐도 오줌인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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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줌이잖아.
그러니까.
이거 모래거든요. 모래 빨리 마크같이 물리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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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니? 좆됐다 이거. 어, 그렇지.
오케이. 그 뭔가 또 이상한 게 뭐,
죽었어요?
아니요. 조금 멀리 돌아가는 것 뿐이에요. <laughs>
다시 오는 것 뿐이야. 이거 결코.
응?
어. 어, 나 왜,
R.
아.
님들한테
아우. 우효.
뭐요?
우야.
죽었다.
<laughs> 재밌다.